초대교회 교회와 성도들은 격동의 시기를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을 지배하던 로마의 네로 황제의 박해로 인해 절대 위기의 상황에 놓여 있었고 많은 성도들이 순교하였습니다. 또한 교회 안에서는 거짓 교사들의 잘못된 가르침들이 교회 안에 성행하기 시작하였는데요. 그래서 최고의 신학자요, 선교사요, 목회자였던 바울이 다음 세대 교회의 리더가 될 디모데에게 사역에 관하여 교훈하며 권면하고 있는 내용이 오늘 디모데후서 4장의 말씀입니다. 권면하는 바울의 의지가 매우 강하게 드러나는데요. 1절에 보시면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명령의 무게가 매우 무겁다는 것이죠. 엄히 명한다는 표현은 고대 시대에는 종종 맹세를 한다거나 법정에서 쓰이는 표현이었는데요. 법정에서 피고인이 진리만을 말할 것을 맹세하며 선언하는 것처럼 그렇게 바울은 힘을 주며 엄히 디모데에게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경기를 앞둔 선수가 공정하게 규칙을 지키며 경기를 하겠다고 선언하는 것과 비슷하다는 것입니다. 이렇듯 바울은 디모데에게 단단히 각오를 다지며 그렇게 명령하고 또 권면하고 있는데요. 특히 맹세를 할 때 또 어떠한 것을 걸고 맹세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바울은 자신의 맹세가 정말 신실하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다시 오심과 그의 나라를 제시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디모데에게 주어진 바울의 권면은 얼마나 중요한 권면이며 또 사명인지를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1절에 보시면 바울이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바울은 왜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심판과 그의 나라를 걸고 그러한 표현으로 디모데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정말 중요한 권면을 하기 위해서 먼저 서두에 그렇게 이렇게 결단하며 너가 이러한 일을, 이러한 사명을 감당하라고 그렇게 권면하고 있는데, 그 중요한 일은 바로 2절에 나오는 말씀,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는 이 말씀을 힘있게 전하기 위해 그렇게 하나님 앞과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그렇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2절에 나오는 말씀을 전파하는 것이 곧 사람들의 마지막 심판과 현재의 삶과 죽음을 결정할 수 있다는 것을 알려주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만큼 말씀을 전파하고 말씀을 전파한 후에 받은 성도들이 마지막 심판의 날에 삶과 죽음이 결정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바울이 생명을 걸고 디모데에게 맹세를 하며 권면하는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이제 디모데는 바울의 사역을 이어받아 목숨을 걸고 주의 사명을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디모데는 이제 바울의 어떠한 사명을 이어받게 될까요? 바울의 말씀 전파의 사명을 이제 이어받습니다. 이제 바울이 감옥에서 곧 생을 마감할 날이 얼마 남지 않으므로 이제 바톤을 이어받아 다음 사역자인 디모데가 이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이어받아서 선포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2절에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는 것입니다. 바울의 권면의 핵심은 바로 말씀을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동역자야, 사랑하는 내 아들 디모데의 사역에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너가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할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임을, 그 사역이 가장 중요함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디모데후서 2장 15절에 이러한 말씀이 있죠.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믿음의 선배인 바울이 후배인 디모데에게 어떠한 모습을 보였기에 이렇게 권면하며 도전을 줄 수 있는 것인가요? 바울의 삶은 그렇게 후배 디모데에게 도전하며 권면할 수 있는 자격이 있었던 자입니다. 기독교를 핍박하는 잔인한 사람이었지만 다메섹에서 자신이 핍박하였던 예수님을 만나고 이제는 사울에서 바울이라는 새로운 이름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삶은 이전과 다른 형태로, 여러 가지 형태로 주를 위한 삶으로 바뀌게 되었는데요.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 선교 여행을 준비하여 1차, 2차, 3차 선교 여행을 떠났고, 그리고 그 선교 여행 가운데 주를 위해 고난도 많이 받았습니다. 고린도후서 11장 이하에 23절 이하에 보면 바울은 수고를 넘치도록 하였고 감옥에도 많이 갇히고 셀 수 없이 많이 맞았으며 죽을 고비도 여러 번 겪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여러, 여러 번 밤에 잠을 자지 못하고 배고프고 목마르고 주리고 추위에 떨며 헐벗음의 고통을 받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늘 이러한 고백을 하였죠. 이 고백 바탕 위에 이러한 말씀을 전할 수 있었는데요. 그는 수고하고 애를 썼지만 내가 꼭 내 자신을 자랑해야 한다면 나의 약함을 자랑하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 앞에 한없이 약하고 보잘것없는 자신의 모습을 자랑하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의 삶은 주님 앞에서 너무나 보잘것없고 약하며 자신의 약함을 온전히 하나님께 맡기며 사역을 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온전히 자신의 약함을 온전히 하나님을 맡기며 의지하며 맡겨진 사명을 감당할 때 위대한 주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 바울의 권면을 받고 바울의 사역을 이어받을 디모데가 마주칠 세상은 어떠한 세상인가요? 바울의 시대와 별 다르지 않는 시대를 겪어야 했습니다. 진리를 대적하며 말씀과 멀어져 있는 세상의 분위기와 교회 안에 말씀을 바르게 가르치지 않는 거짓 교사들과의 마찰을 피할 수 없는 현실인 것입니다. 또한 여전히 교회를 핍박하며 여전히 고난은 여전할 것입니다. 그러나 디모데 또한 말씀을 붙들며 묵묵히 주의 길을 가야 하는 것이죠. 주님을 의지하며 삶의 어려움을 이겨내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성도들을 살려내고 교회를 살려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들이 전해야 하는 말씀의 진리는 무엇인가요? 바로 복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바르게 해석하지 않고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와 멀어져 있는 교회들을 향하여 바울이 도전하고 있는 것이죠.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전하라는 것입니다. 진리의 말씀, 생명의 말씀, 복음의 말씀을 전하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교회 안에서만 제한되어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이웃들, 선교지들, 세계 열방으로 이 말씀을 들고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의 사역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사역은 바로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진리의 말씀을 온 세계 열방에 전해야 합니다. 진리의 말씀을 선포해야 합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2절 말씀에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전할 때 항상 힘쓰는 것은 말씀을 꾸준히 전하는 것입니다. 디모데가 말씀을 전할 것입니다. 진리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말씀을 전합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그 말씀을 듣기 싫어할 것입니다. 거절할 수 있는 상황이 오겠죠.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는 꾸준하게 전하는 태도를 고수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의 일을 할 때에는 항상 꾸준함이 중요한 것이죠. 꾸준히 기도하고 꾸준히 감사하며 꾸준히 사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항상 말씀을 전하고 힘쓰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것이 함께 그 사역에 함께 가야 하는 것일까요? 오늘 말씀에 보면 범사에 오래 참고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들에게 마땅히 가르칠 것을 가르치고 잘못을 잡아주고 격려해 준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한두 번 가르쳐서 될 일이 아닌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전파하는 사역은 범사에 오래 참고 가르침으로 권면하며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할 때 어떻게 될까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하나님의 말씀이 전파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참으로 어려운 시기를 지나면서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혼신의 힘을 다 짜서 아들 같은 디모데에게 가장 하고 싶은 말을 전하였던 것이죠. 그러므로 이 말씀은 곧 오늘을 사는 우리들에게도 아주 큰 의미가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들 또한 여러 가지 사역을 감당하고 하고 있죠. 보이지 않는 곳에서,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곳에서 또 어떤 이는 보이는 곳에서 주의 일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들의 사역의 핵심은, 사역의 꽃은 말씀을 전파하는 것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가정에서 자녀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지역에서는 이웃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선교지에서는 그곳의 원주민들에게 말씀을 전하며, 교회에서는 성도들에게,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며 가르쳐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자 예수님께서도 말씀을 전하셨죠. 예수님의 공생애 3년의 기간 가운데 가장 중요하게 여겼던 세 가지가 있는데 바로 말씀을 전하며 가르치며 병든 자를 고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도 말씀을 전하는 것을 너무나도 중요하게 여겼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말씀을 전하는 것은 우리의 머릿속에 떠오르는 말씀의 조각들을 모아서 우리의 생각을 전하는 것일까요? 말씀을 전하는 것은 진리의 말씀을 가하거나 더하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전하셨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단순 명료하게 말씀만을 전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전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 성경 66권의 말씀을 온전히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과 성령의 인도하심을 바르게 온전하게 이 세상에 선포하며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어린이 주일로 지켰는데요. 우리 교회의 성도들이, 선생님들이 아이들을 보살피고 챙겨주는 것도 중요한 사역이지만 가장 중요한 사역은, 아이들에게 있어 가장 중요한 사역은 말씀을 바르게 전하는 것이며, 이 아이들이 말씀을 바르게 먹고 이 세상 속에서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들의 중요한 아이들을 향한 사역인 것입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세상이 많이 바뀌었죠.
세상에 좋은 정보는 넘쳐나고 있습니다. 아이들의 눈과 귀를 즐겁게 하는 것이 너무나 많은 세상이죠. 세상의 지혜가 넘쳐납니다. 그러나 여전히 이 세상을 이끌어가는 가장 강력한 힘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며, 그 하나님의 말씀을 아이들에게 가르치고 그 말씀을 지키도록, 그 말씀대로 살도록 잘 양육해야 할 것입니다. 바울이 그토록 디모데에게 전해주고 싶었던 한 문장, 말씀을 전파하라, 말씀을 전파하라. 이 말씀이 우리의 삶 속에 역사하기를 소망합니다. 이 말씀을 붙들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는 일이 나의 사역의 가장 중요한 꽃이며 핵심임을 알고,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신 일임을 알며, 그렇게 아이들에게 또 지역의 이웃들에게 저 선교지에서 또 많은 믿지 않는 자들에게 말씀을 전하며 선포하며 그렇게 말씀대로 살아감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놀랍도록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시는 복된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가장 중요한 사역을 알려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생각했을 때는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것이 너무나 쉽고 너무나 보잘것없이 보일 때도 있지만, 하나님, 이 말씀을 선포하고 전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일이며 하나님께서 가장 영광을 받으시는 일임을 알고 날마다 말씀을 붙들고 말씀 사역에 힘쓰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이들을 위하여서 기도하며 특별히 말씀을 잘 전하고 가르치며 그 가르침을 받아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시고, 더불어서 이 교회가 말씀이 충만한 교회가 되며 말씀이 바르게 선포되는 교회가 되며 이 말씀 가지고 이 세계 열방에 말씀을 흘러보내는 복의 통로가 되는 믿음의 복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늘 하나님 우리 교회와 함께 하실 줄 믿고 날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주님을 위하여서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425장입니다.